오늘 개조할 차량은 더 뉴 쏘렌토 스마트키입니다. 분해한 다음에 기판을 테스트 한번 해보고요. 분해 전에 했어야 했는데 깜빡하고 분해 후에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터리를 제거한 다음에 접지와 그리고 음, 납땜 포인트 등을 확인한 다음에 납땜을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납땜 포인트 확인은 어, 마이너스 쪽에 하나를 대고 찍었을 때 소리가 나면 어, 그쪽이 마이너스 접지가 되고요. 그 외에 나머지 부위를 찾아서 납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찾은 게 버튼 네 포인트, 그리고 뒤에 전원 두 포인트, 이렇게만 여섯 군데만 납땜을 하시면 간단하게 끝나는 작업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버튼이 작은 버전이라 저 버튼은 납땜하다가 쇼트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납땜하실 때 특별히 주의해서 하셔야 할 것 같고요. 어, 일단 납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기판은 기판 자체에 별도의 포인트가 없어서 버튼에 직접 또는 그 저항 쪽에 하셔야 하는데, 어, 버튼에 직접 한번 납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리 납땜할 포인트에, 어, 납을 한 번씩 먹여주고요. 납땜할 포인트에 테스터기가 없으시면 삼각형 모양으로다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곳에 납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납땜을 시작할 텐데요. 어, 상당히 짜증나는 버튼이기 때문에 쇼트가 자주 일어납니다. 그리고 잘 안 붙어가지고 저도 몇 번씩 납땜을 하는데 오늘따라 유독 납땜이 잘 안 돼서 어, 짜증이 좀 많이 났었습니다. 아씨. 어, 뭐가 급한지 여유를 갖고 해야 되는데 어, 자꾸 급하게 서두르다 보니까 납땜도 잘 안되고 많이 해봤는데도 저도 아직도 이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면은 마무리가 잘 되었습니다. 납땜이 조금 어렵지만 잘 하면은 이렇게 잘 될 수가 있으니까는요. 한번 잘 보시고 따라 하실 분들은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버튼이 작기 때문에 합선이 됐나 테스터기도 확인을 해봐야 하고, 일단 현미경으로다가 한번 확인을 한번 확실하게 해보고 난 다음에 테스터기로 다시 한번 납땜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실한 건 테스터기가 확실하니까는요. 저렇게 보시면 어, 옆면하고 어떻게 보면 붙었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조심조심 해야 합니다. 저 버튼이 그냥 확 다 떼버리고 하면 편한데, 그러면 나중에 원상복구가 또 어렵기 때문에 나중을 위해서 원판 보조는 필히 해야 합니다.
어, 조립을 하고요. 어, 매뉴얼을 보시면 방향이 있기 때문에 방향을 보고 조립을 하고요. 테스트를 하는데 저렇게 작동등이 있는 기판은 간단하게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지금 다 정상인 거 확인했고요. 주파수는 뭐 찍어보나 마나 정확하게 나올 것이고, 이제 외부 버튼을 확인을 했으니까 어, 터치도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외부랑 터치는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둘 중에 하나가 안 될 수는 없는 것이고요. 같이 무조건 되는 것이라 터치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이제 절연 처리를 하고 어, 마무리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판이 작아서 조립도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원하는 대로 조립을 하고 그 다음에 뚜껑을 덮고 이렇게 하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어, 마무리 테스트 중인데 작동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국산차는 전파 방해도 없고 전파도 잘 나오고 그리고 수신거리도 이상이 없기 때문에 문제가 없지만 외제차는 수신거리 쪽에서 문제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음, 항상 염두에 두시고 작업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 뉴 쏘렌토 스마트키를 디스플레이키로 개조하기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